이선 역의 김명수 씨를 소개합니다. 자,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역시나 오늘도 파이팅 넘치는 모습이네요. <laughs> 네, 역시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으로 충분히 시간 가지시면서 바라봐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선은 천민이 가져서는 안 되는 천재적 두뇌와 불의 기운을 가진 인물입니다. 사랑하는 여인 앞에 천민이 아닌 가짜가 아닌 한 남자로 서기 위해 사랑 때문에 진짜 왕이 되려는 사랑이 전부인 남자입니다. 이선이 왜 세자를 대신해서 가면을 쓰게 되었는지 배우 김명수 씨의 멋진 연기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김명수 씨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도 한 번 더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손바닥도 아주 예쁜 김명수 씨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잠시 대기실에서 기다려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김명수 씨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천민 이선 역을 맡은 김명수입니다. 우선 이렇게 많은 기자분들이 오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희 정말 좋은 착한 동생들과 좋은 선배님들과 정말 열심히 촬영 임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우선 정말 좋은 질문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첫 사극이다 보니까 기존 현대물과 다르게 영화나 드라마들을 괜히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광해라든가 안 그러면 MBC 사극 했던 것들을 정말 많이 봤고, 그래서 저희 네 명이 아역에서 성인 연기를 이제 두 가지를 보여드리게 되는데, 거기에서 톤의 변화라든가 안 그러면 행동, 말투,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천민에서 이제 후에 왕이 되는 모습까지 나오는데 그런 부분들을 많이 연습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장하는 과정들을 많이 좀 지켜봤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에 대한 대답은 이제 가수 활동을 하면서 연기를 병행한다는 게 사실 쉬운 일이 아닌데 이번 작품을 통해서 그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저의 많은 또 첫 사극이기도 하고 뭔가 연기에 대한 많은 변신이 있는 그런 작품이기 때문에 인피니트 L이라는 건 지금 이 작품 할 때 잊어주셨으면 좋겠고, 이제 배우 김명수로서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알려드릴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배우 김명수로서의 입지가 잘 다져지는 그런 멋진 작품이 되길 기대하겠습니다. 자, 다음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손 들어주시죠.
5번 풀로 오디션을 봤고요. 제일 마지막까지 제가 고민을 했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데스크에서도 안 된다라고 여러 번 <laughs> 말을 했는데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5번 이상 오디션을 본 이유는 뭔가 연기에서 진정성을 봤어요. 그리고 뭐 제가 또 예능 출신이다 보니까 가수들하고 작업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이 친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는 길이 보여서 과감하게 캐스팅을 했고요. 결과는 감히 성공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갈수록 늘어가는 연기를 보면서 좋은 배우를 하나 찾았구나 자부심을 느끼고요.
앞에 얘기는 승우가 다 한 것 같고, 우선 저희가 리딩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저도 오디션 많이 보고, 그리고 저희 네 명이서도 리딩을 굉장히 많이 하고, 그래서 촬영 들어가기 직전에 굉장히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만약에 브로맨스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했다시피 좀 말씀드리기는 좀 애매할 것 같은데, 아마 드라마를 보시다 보면 극중 내에서 저희 둘의 우정이 돋보이는 그런 씬들도 굉장히 많고, 또 뭔가 극이 진행되면서 저희의 갈등과 그런 것들이 많이 담겨져 있는 내용이 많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많이 중심 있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두 분 정말 좋은 호흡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뒤에 추가적인 얘기를 좀 더 하자면, 우선은 가면을 썼기 때문에 아까 앞서 말한 표정도 있지만 시선도 굉장히 많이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에 매너 구릴 때 연기를 할 때보다 오히려 더 많이 말했던 것처럼 좀 더 표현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그런 씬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어제도 그랬고, 근데 가면 쓴 만의 모습만의 또 매력이 있고, 또 거기서 나오는 분위기랄까 그런 것들이 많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좀 유심 있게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